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제부터 오늘까지 트럼프의 날이다 라고 계속 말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에 관련된 기업들은 쭉쭉 올라가고 트럼프랑 관련 없는 기업들은 쭉쭉 하락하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오늘 내일쯤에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진짜 수혜주 가리기로 들어가겠죠. 조금 혼란스러운 장이지만 증시가 빠르게 안정되길 바라며 오늘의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보합권, 코스닥은 1.3% 하락으로 어쩔 수 없이 코스닥은 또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2차전지의 영향이라고 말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래도 코스피가 플러스를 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 2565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모습, 그리고 과거에는 한 달 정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어가다가 12월부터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지수가 1900인가 거기서 2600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다만 삼성전자의 힘이 필요할 텐데 이 친구 아직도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당분간은 삼전이 일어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하락합니다. 734. 이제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런 상황이 펼쳐지네요. 그리고 알테오젠 또 3% 하락합니다. 매동 같은 경우는 외국인 조금 매수하고 연기금 뭔가 쓸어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트럼프 때문에 증시가 빠졌을 때 쓸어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뭘 샀나? 삼전, 한화시스템, 네이버, HD 한국조선해양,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하고요. 그 반면 매도한 거는 LG화학, 삼성 SDI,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리가켐 바이오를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트럼프가 오늘 장을 하나 찍어줬어요. 바로 조선을 찍어준 모습이죠. 미국 조선업에 한국의 협력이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며 오늘 조선주가 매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또 같이 뜨거웠던 섹터는 우주항공이죠. 스페이스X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나타나며 우주항공이 오늘 진심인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환율은 조금 하락해 1396.5원, 원자재는 보합권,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는 하락하고요. 상해랑 항생은 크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미국 선물은 소폭 상승 중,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은 소폭 매수, 콜옵션은 소폭 매도가 나왔습니다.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의 목표가 33,000원짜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견조한 여객 및 화물 수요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프리미엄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4분기는 화물 성수기이며 무비자 정책으로 인한 중국 노선 수요 기대감도 나온다고 하네요. 대한항공의 차트가 가장 이쁜 차트죠. 우상향하는 모습인데 더 올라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나쁜 차트 중 하나입니다. 우하향, 딱 반대인 차트죠. 카카오게임즈의 목표가를 17,000원, 지금보다 더 낮습니다. 최악의 리포트가 또 등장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신작 모멘텀이 내년 하반기에나 발생할 것이라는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게임주 같은 경우는 신작 기대감으로 좀 오르고 내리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멘텀이 내년 하반기에나, 아직 1년이나 남았다는 거겠죠. 당장 건들기는 힘든 주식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삼성 SDI, 코스닥 레버리지, 알테오젠, 현대로템, 포스코퓨처엠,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리가켐바이오, 토모큐브, L&F, LG엔솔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SK하이닉스, 삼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포스코홀딩스, 네이버, LG화학, 신한지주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한화시스템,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이수페타시스, KB금융, LS일렉트릭, 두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매수합니다. 주일정입니다. 내일은 사이냅소프트 청약이 있고요. FOMC 결과 발표가 있고 셀트리온, 네이버 실적 발표가 있으며 에어레인이라는 기업 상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요일입니다. 동방메디컬 대신 교보스펙 청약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섹터입니다. 조선, 우주, 자율주행. 자, 조선주, 야, 트럼프가 찍어줬습니다. 안 오를 수가 없었겠죠. 현대힘스 상한가 도착, 한화오션 21% 상승, HD현대중공업 15% 상승, 1승 18% 상승. 피팅밸브도 당연히 좋았습니다. DK락 5%, KSP 7% 상승. 우주항공 관련주 달려가겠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웨이비스 23%, 한화에어로스페이스 4% 상승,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제노코 14% 상한가 도착. AP위성 또 상한가 도착했고 컨택도 14% 상승. 그리고 HVN과 루미르도 26%, 21% 상승으로 우주항공 아주 아주 우주 가버렸습니다. 지속성이 있을지도 계속 봐야겠네요. 방산주도 같이 좋았습니다. 트럼프 당선으로 국방비 지출 증가 기대감에 한화 5%, 한화시스템 9% 상승, LIG 넥스원 3%, 휴니드 3% 상승. 자율주행 관련주 장초반에는 좋았으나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퓨런티어 7% 상승, 현대오토에버 7% 상승. 로봇 관련주도 비슷하겠죠. 테슬라 옵티머스가 부각되며 레인보우 로보틱스 9% 상승, SBB테크 19% 상승, 티로보틱스 10% 상승, 클로봇 8% 상승. 5G 관련주도 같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의 5G 도입이 서두를 것이다 라는 전망이 하나증권의 전망이 나오며 KMW 10% 상승, RFHIC 6% 상승. 우크라 재건주도 일부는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SG 9% 상승, 삼부토건 7% 상승, 현대에버다임 8% 하락, SY 6% 하락. 신재생에너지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었겠습니다. CS윈드 2% 하락, CS베어링 2% 하락. 참고로 CS윈드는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냈지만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진짜 눈물나죠. 한화솔루션 5% 하락, HD현대에너지솔루션 1% 하락. 그리고 2차전지도 힘이 빠집니다. 트럼프 당선의 보조금 폐기 우려 플러스 전기차 전환 속도가 조절될 것이라는 이러한 걱정에 LG엔솔, 삼성 SDI 1% 3% 하락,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2% 1% 하락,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2% 하락, 포스코퓨처엠 2% 하락. 오늘 갑자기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지금 급등하는 친구와 급락하는 친구와 극명하게 갈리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해리스가 되었다면 그때는 과연 어떻게 되었었을까요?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도 힘이 빠집니다. 트럼프 당선으로 관세 부과 우려감 등이 나오며 현대차는 보합권, 기아는 1% 하락. 반도체도 상태가 좋지 않겠죠. 트럼프 당선으로 칩스법이 백지화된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전 보합권, SK하이닉스 소폭 상승, 한미반도체 HPSP 소폭 하락. 어제 상승했던 AI주는 오늘 또 살짝 올라갑니다. 솔트룩스와 코난 7% 3% 상승, 다만 거래량이 많진 않았습니다. 차트는 이쁘네요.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 몇몇 기업들 좋았습니다. 글로벌 성장이 지속된다고 하며 콜마홀딩스 12% 상승, 마녀공장 12% 상승, 잉그로드랩 8% 상승, BL팜텍 6% 상승. 전력설비 관련주도 고개를 듭니다. 전력수요 기대감은 누가 돼도 나온다라는 거겠죠. LS일렉트릭 6% 상승, HD현대일렉트릭 4% 상승, 오랜만에 뜨거운 모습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상장한 친구가 있습니다. 토모큐브, 결국은 플러스를 내지 못하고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